자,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자, 하마TV 예스맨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디 나와 있냐면 인천 서구 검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부천 팀장인 제가 왜 여기 나와 있냐고요? 아니, 우리 너구리 팀장님이 저한테 보여줄 집이 있다고 하도 얘기하셔가지고 바빠 죽겠는데 지금 나왔습니다. 뭐 이 근처 어디 같은데?
어, 예스맨!
아, 저기 계시는구나. 아, 이 팀장님, 저한테 이게 짐벌까지 주고 지금 여기 계속 오라는 이유가 뭐예요, 도대체?
아, 예스맨 요새 휴가도 못 갔잖아.
예.
그러니까는 이런 데 갖고 좀 힐링 좀 하라고.
아, 여기, 여기가 뭔데요, 여기, 여기가?
여기가 공촌천이라고. 여기가 물이 그렇게 맑기로 소문이 났단 말이야. 집 앞에 이런 공원 있으면 어떨 것 같아?
아, 공원 있으면 확실히 좋죠.
그렇지.
예.
공원 옆에는 뭐가 있다? 그런 운동기구, 운동기구, 운동기구.
<laughs> 어,
쫙 이렇게 내려가면은 집이 길이 이뻐.
어, 진짜 여기 공촌천
저기 가면은 돌다리길도 있거든.
돌다리길.
어, 힐링 좀 하라고 좀. 그래서 부른 거야.
아, 팀장님, 저 지금도 바빠요.
음, 사람은 언제나 바빠.
아, 교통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역세권이야. 초역세권이거든? 오 분 거리에?
네.
자, 와봐. 이 집이야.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어, 전실이에요?
음, 신발장에 세 칸 있고 일괄소등 버튼 있고.
오. 어, 일괄소등 버튼 있네.
그렇지. 어때?
바닥에는 또 이렇게 띄움 시공 되어 있고 단차 시공도 되어 있네요.
그렇지.
음. 아, 근데 팀장님.
음.
아, 근데 중문이 없잖아.
음, 여기는 넓은 투룸에다가 분양가 싸서 괜찮아.
아니, 분양가가 얼마인데요?
일억 팔천구백.
와, 오, 근데 팀장님, 여기 사이즈가 이게 투룸 맞아요? 쓰리룸 같은데?
아, 넓은 투룸이야. 여기가 안방이거든? 안방 보자.
네.
예스맨, 어때?
사이즈가 몇이에요?
투룸인데 사이즈가 삼 미터 사십, 여기가 이 미터 사십. 사이즈가 좋아.
아,
안쪽에다가 붙박이장 해도 된다니까.
에어컨이 없네요?
음, 바람이 솔솔 잘 들어와. 보이지? 앞이 뻥 뚫려갖고 이 공촌천 바람이 너무 좋아. 자, 여기가 주방인데 솔직한 얘기로 여기 전실 바로 옆에 있어갖고 안 좋다고 할 수도 있어. 인정하지만 분양가가 좋고 주방 사이즈가 오 미터 십이야. 이쪽에다 냉장고 둘 수 있고 길게 나와가지고 상하부장이 넉넉해. 그래갖고 수납할 때 정말 걱정이 없어. 뭐 쓰리룸에 있는 정도의 크기라고나 할까? 그리고 이 집이 또 투룸인데 구조가 또 좋아. 이 다용도실이 또 방에 있지도 않아. 야, 이래 이래 다 이렇게 다용도실 이렇게 넓어. 여기다가 워시타워 둔다고 하면은 이쪽 공간 좀 더 여유롭게 쓸 수 있겠지. 한성코트나 이런 것도 뭐 잘 되어 있고.
그래도 뭔가 좀 밋밋한데?
밋밋하더라도 분양가가 좋으니까 조용히 하고 욕실 보자. 아까 밋밋하다고 했어? 욕실은 아니야. 투톤 썼잖아. 화사해. 그리고 아래 포인트 타일 썼고 얼마나 좋지. 가격도 싸고 이렇게 넓고.
아, 부천에도 이렇게 투룸 괜찮은 현장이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자, 여기 현장보다는 조금 작긴 하다.
부천에 있으면은 가격이 비싸잖아. 우선은 같은 투룸이라도 일억 팔천구백짜리 없지? 거기다가 이렇게 뚫린 view.
하나 뭐 발견했다. 자, 아트월 사이즈가 상당히 작은데?
음, 이쪽에 티비 단자 있잖아. 근데 이 반대편에도 또 티비 단자 준비해놨어. 이쪽에다가 큰 티비 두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멋있는 의자 있잖아. 딱 여기다 두고 이 view 바라보면 돼. 이 view가 그림이야. 예스맨, 이 view를 봐. 백만 불짜리 view야. 아트월이 작아도 이 view 보면 뻥 뚫릴 거야.
아, 근데 왠지 팀장님이 자꾸 얘기하시면 기분이 나쁜데 왜 기분이 자꾸 좋아지는 거지?
음, 저 view를 보면 원래 그래. 여기가 이 번 방이야. 사이즈 어때? 이 미터 구십, 여기 이 미터 팔십. 음, 사이즈는 이 정도면은 투룸에선 훌륭하지.
아니, 근데 뭐 사이즈야 뭐 밋밋한데?
음, 여기 보면 얘기 달라져. 예스맨 어때?
어, 뭐야, 여기 테라스가 있었네.
그럼 딱 투룸에 알맞게 쓰기 딱 좋아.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너 부른 거야. 여기는 완전 시원하게 뻥 뚫렸지?
와, 좋다. 창문 열려있는 곳마다 다 이 공촌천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여기 남향이다. 그리고 예스맨 보여? 봤지? 역세권이야.
아, 재수없어. 근데 뭐, 뭐 그거 말고 뭐 또 뭐 다른 게 있어요?
음, 부천만 알고 여기는 모르잖아. 여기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도보 오 분에서 칠 분 거리야. 이마트 가고 싶잖아. 어, 자차 오 분이면 갈 수 있어. 또 좋은 게 이 검암역이 가깝거든. 이제 검암역 이제 이용해 보면 알겠지만 검암역은 지금 공항철도가 다니고 있거든. 서울역까지 삼십이 분밖에 안 걸려. 그래갖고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편하지. 방도 이렇게 넓잖아? 제일 중요한 거는 분양가잖아. 요거 때문에 온 거잖아. 나 자랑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일억 팔천구백이야. 투룸에 이렇게 뻥 뚫린데 테라스까지 있는 투룸 일억대 현장 봤어? 부천에도 없어. 다른 인천에도 없어.
아니, 그럼 구독자님들이 이 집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봐주시고요. 위쪽에 있는 문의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하마TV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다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안녕.